지금 보시는 모델은 A5 쿠페고요. 23년식 모델이고 23년식으로 변경되면서 이렇게 휠 디자인이 변경됐습니다. 이렇게 투톤으로 변경됐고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하게 아우디 스포츠라고 레터링도 들어가 있죠. 로고도 들어가 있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시트고 지금 이 모델도 할인 많이 돼서 또 구매하시기도 괜찮고 A5 쿠페보다 이제 카브리올레 모델이 또 굉장히 또 귀하거든요. 카브리올레 모델은 이제 재고가 별로 없기도 하고 있는 건 바로 나가기 때문에 있는 거로 좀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있는 것도 빨리빨리 나가다 보니까 A5 카브리올레는 있으면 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이 모델도 할인 많이 되고 있고 A5 카브리올레는 할인이 많이 안 되거든요. 쿠페 모델 할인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A5 카브리올레는 되게 또 귀하기 때문에 할인을 그렇게 해드리지 않고 여기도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